땔감이 떨어졌나요?
집결지가
말씀하세요.
이 번 부대,
설정됐습니다.
말씀하세요. 또 찾으셨어요? 땔감이 떨어졌나요? 말씀하세요. 땔감이 떨어졌나요?
빨리 하겠습니다.
말씀하세요. 땔감이 떨어졌나요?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말씀하세요. 또 찾으셨어요? 또 찾으셨어요? 예, 갑니다. 말씀하세요. 땔감이 떨어졌나요?
일하러 갑니다.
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?
그렇게 하지요. 일하러 갑니다.
말씀하세요. 땔감이 떨어졌나요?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 말씀하세요. 말씀하세요. 또 찾으셨어요? 말씀하세요. 또 찾으셨어요? 땔감이 떨어졌나요? 말씀하세요. 땔감이 떨어졌나요? 땔감이 떨어졌나요? 말씀하세요.
그렇게 하지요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말씀하세요.
삼 번 부대,
땔감이 떨어졌나요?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그렇게 하지요.
말씀하세요. 땔감이 떨어졌나요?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말씀하세요. 땔감이 떨어졌나요?
일하러 갑니다.
또 찾으셨어요?
그렇게 하지요.
삼 번 부대,
일하러 갑니다.
말씀하세요. 또 찾으셨어요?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또 찾으셨어요?
예, 대기 중입니다.
일 번 부대,
전진 뿌리다.
또 찾으셨어요?
일하러 갑니다.
또 찾으셨어요?
연구가 완료됐습니다.
또 찾으셨어요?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땔감이
일하러
집결지가
떨어졌나요?
갑니다.
설정됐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 말씀하세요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 또 찾으셨어요? 말씀하세요.
땔감이 떨어졌나요?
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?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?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일하러 갑니다. 그렇게 하지요. 예. 전진 뿌리다. 전진 뿌리다. 네. 전진 뿌리다.
또 찾으셨어요?
무엇을 전진 뿌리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 또 찾으셨어요? 또 찾으셨어요?
빨리 하겠습니다.
좀 쉬었다면
쉬었다면 안 되나요? 그렇게 하지요.
또 찾으셨어요?
집결 집결지가
또
좀
설정됐습니다.
찾으셨어요?
쉬었다면 안 되나요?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예, 대기 뿌리다.
전진 중입니다.
전진 뿌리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여기 있습니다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빨리 하겠습니다.
말씀하세요. 또 찾으셨어요? 땔감이 떨어졌나요? 또 찾으셨어요? 또 찾으셨어요? 말씀하세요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예, 대기 중입니다.
어서 빨리.
빨리, 어서 빨리.
일 번 부대,
말씀하세요. 말씀하세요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또
적의 공격을 받고
일하러
찾으셨어요?
있습니다.
갑니다.
일 번 부대,
쉬었다면 안 되나요?
어서 빨리. 전진 뿌리다.
또 찾으셨어요?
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? 빨리 하겠습니다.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?
말씀하세요. 또 찾으셨어요?
집결지가
좀 쉬었다면
말씀하세요.
설정됐습니다.
안 되나요? 일하러 갑니다.
말씀하세요. 땔감이 떨어졌나요? 말씀하세요.
그렇게 하지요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말씀하세요.
일하러 갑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? 일하러 갑니다. 어서 빨리. 무엇을 할까요?
땔감이
일하러 갑니다.
연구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떨어졌나요? 또
빨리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찾으셨어요?
하겠습니다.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빨리 하겠습니다. 네. 돌격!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무엇을 할까요? 전진 뿌리다. 무엇을 할까요?
말씀하세요.
예, 갑니다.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? 좀 쉬었다면 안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찾으셨어요?
되나요? 하지요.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또 찾으셨어요?
빨리 하겠습니다. 네. 전진 뿌리다.
일 번 부대.
또 찾으셨어요?
빨리 하겠습니다.
네, 장군.
전진 뿌리다. 적을 무찔러라.
네.
여기 있습니다.
일 번 부대.
어서 빨리.
일 번 부대.
어서 빨리.
따뜻한 개고기 한 사발 드실라우?
일 번 부대.
적을 무찔러라. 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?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말씀하세요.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빨리 어서 빨리.
그렇게
전진 뿌리다. 전진 뿌리다. 전진 뿌리다. 빨리 하겠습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일하러 갑니다.
여기 있습니다.
쉬었다면 안 되나요?
있습니다.
전진 뿌리다.
또 찾으셨어요?
그렇게 하지요.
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일 번 부대.
또 찾으셨어요?
좀 쉬었다 하지요.
쉬었다면 안 되나요?
그렇게 하지요.
땔감이 떨어졌나요?
빨리 하겠습니다.
땔감이
상인이 떠났습니다.
예, 갑니다.
떨어졌나요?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말씀하세요.
빨리 하겠습니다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일 번 부대.
땔감이 떨어졌나요?
예, 갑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그렇게 하지요. 그렇게 하지요.
말씀하세요.
그렇게 하지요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일 번 부대.
그렇게 하지요.
말씀하세요. 땔감이 떨어졌나요?
일하러 갑니다.
또 찾으셨어요?
그렇게 하지요.
말씀하세요.
빨리 하겠습니다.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말씀하세요.
빨리 하겠습니다.
말씀하세요. 쉬었다면 안 되나요?
그렇게 하지요. 일하러 갑니다.
말씀하세요. 말씀하세요.
일하러 갑니다.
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일 번 부대. 앞으로 가자.
또 찾으셨어요?
일하러 갑니다.
집결지가
빨리
말씀하세요.
설정됐습니다.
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?
하겠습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말씀하세요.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빨리 하겠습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일 번 부대.
여기 있습니다.
따르겠습니다. 일 번 부대.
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?
일 번 부대. 앞으로 가자. 앞으로 가자.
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?
일 번 부대.
또 찾으셨어요?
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?
그곳에는 지을 수 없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일 번 부대.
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?
일 번 부대.
일 번 부대, 일 번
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?
연구가 완료됐습니다.
또 찾으셨어요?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일 번 부대,
여기 있습니다.
일 번 부대,
적의 공격을 받고 있 집결지가
일 번 부대,
왜 제가 죽어야
설정됐습니다.
또 찾으셨어요?
하나요?
일 번 부대, 따르겠습니다. 앞으로 가자. 따르겠습니다.
여기 있습니다.
일 번 부대,
땔감이
집결지가
일하러 갑니다.
떨어졌나요?
설정됐습니다.
일 번 부대,
전진 뿌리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?
일 번 부대,
또 찾으셨어요?
예, 갑니다. 그렇게 하지요.
일 번 부대,
빨리 하겠습니다.
말씀하세요. 땔감이 떨어졌나요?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일 번 부대, 네, 네. 따르겠습니다. 일 번 부대,
땔감이 떨어졌나요?
그렇게 하지요.
일 번 부대, 따르겠습니다. 네, 장군.
말씀하세요.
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?
또 찾으셨어요?
용맹함을 보여주마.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또 찾으셨어요?
그렇게 하지요.
예, 갑니다.
그렇게 하지요.
연구가 완료됐습니다.
그렇게 하지요.
말씀하세요.
그렇게 하지요.
말씀하세요.
쉬었다면 안 되나요?
땔감이 떨어졌나요?
그렇게 하지요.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?
말씀하세요.
일 번 부대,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또 찾으셨어요?
일하러 갑니다. 그렇게 하지요.
땔감이 떨어졌나요? 땔감이 떨어졌나요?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일 번 부대,
연구가 완료됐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따르겠습니다.
적의 공격을 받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일 번 부대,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말씀하세요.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땔감이
좋은 물건 가져왔습니다.
그렇게 하지요.
떨어졌나요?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말씀하세요.
그렇게 하지요.
말씀하세요.
일하러 갑니다.
일 번 부대, 공격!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전진 뿌리다.
집결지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설정됐습니다. 일 번 부대, 앞으로 가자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이 번 부대,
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일하러 갑니다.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예, 갑니다.
말씀하세요. 또 찾으셨어요?
빨리 하겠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그렇게 하지요.
땔감이 떨어졌나요?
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?
상인이 떠났습니다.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그렇게 하지요.
일 번 부대,
땔감이 떨어졌나요?
그렇게 하지요.
연구가 완료됐습니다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제가 빨리 하겠습니다.
말씀하세요. 땔감이 떨어졌나요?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전진 뿌리다. 적을 무찔러라. 여기 있습니다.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따르겠습니다. 전진 뿌리다.
일 번 부대.
제 도움이 필요한 제 도움이 필요한가 보군요.
일 번 부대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말씀하세요.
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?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 완료됐습니다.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또 찾으셨어요?
빨리 하겠습니다. 어서 빨리.
일 번 부대.
어머, 부채살이 나간 것
일 번 부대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같아요.
일 번 부대.
땔감이 떨어졌나요?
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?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또 찾으셨어요?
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?
안 되나요? 또 찾으셨어요?
좀 쉬었다면 안
두려움이란 건 없다.
안 되나요?
되나요?
두려움이란 건 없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일하러 갑니다.
일 번 부대.
또 찾으셨어요?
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? 일하러 갑니다.
말씀하세요.
그렇게 하지요.
두려움이란 건 없다.
또 찾으셨어요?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두려움이란 건 없다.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어서 빨리.
연구가 완료됐습니다.
말씀하세요.
그렇게 하지요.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앞으로 가자.
긴장할 건 없다.
앞으로 가자.
전진 뿌리다.
제 유혹을 견디세요.
일 번 부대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집결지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일 번 부대.
말씀하세요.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앞으로 가자.
갑니다.
일 번 부대. 앞으로 가자.
따뜻한 개고기 한 사발 드실라우?
네, 장군. 일 번 부대.
갑니다.
긴장할 건 없다.
갈로가 여기 있다. 갈롬.
일 번 부대.
갈롬.
이 번 부대.
바람처럼 움직여라.
땔감이 떨어졌나요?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다.
일 번 부대. 이 번 부대. 일 번 부대. 따르겠습니다. 이 번 부대.
내가 간다.
또 찾으셨어요? 말씀하세요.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또 찾으셨어요?
그렇게 하지요.
일 번 부대.
문수의 아버지.
상인이 떠났습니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일 번 부대.
어서 빨리.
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부대. 이 번 일 번 이 번 부대.
일하러 갑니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일 번 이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이 번 일 번 이 번 부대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일 번 부대. 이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일 번 부대.
적의 공격을
일 번 부대. 이 번 이 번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?
일 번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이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어서 빨리. 여기 있습니다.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어서 빨리. 야, 야.
또 찾으셨어요?
일하러 갑니다. 그렇게 하지요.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땔감이 떨어졌나요?
그렇게 하지요.
말씀하세요.
갑니다. 빨리
말씀하세요.
일하러 갑니다.
일 번 부대.
제 유혹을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땔감이 떨어졌나요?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말씀하세요.
빨리 하겠습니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일 번 부대. 이 번 일 번 부대. 이 번 부대.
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일 번 부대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일 번 부대. 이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이 사람 물건 많다 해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일 번 이 번 일 번 일 번 이 번.